유로파 유니버설리스4 영행귀 브란덴 플레이 1577년 11월 3일. 자, 일단은 시작해봅시다. 지난 시간에 프로이센도 만들었고 더러운 빨간 손을 빨간 손이 나오기 전에 죽여버리려 그랬는데 실패했죠. 거의 다 과학장까지 넘긴 상태여서 일단 저것부터 어떻게 하고 나서 진행을 할 텐데 행정력도 없고, 어우 비싼 것 봐. 더러운 빨간 손. 역시 안됐나 시간. 96년 멀었네. 채. 일단 코어 받고, 그리고 종교이념 뭐 하나 남았으니까 저거 찍을 때까지는 쉬어야죠. 언제 찍을진 몰라도. 반란도가 쭉쭉 차오를 테고, 장교들이 타령한다는데 뭐 무시하고요. 코어이 살짝 걸린다는데 그렇게 신경 쓸 수준까지는 아니에요. 일단 동맹이 빡세기 때문에 우리가 오스만이 참전하거나 이럴 게 아닌 이상 뭐 지들끼리 힘을 합쳐봤자고. 어차피 저는 원래 목적을 달성했으므로 길게 쉴 예정이었으니 안정도 좋고요. 빠지는 속도가 공격작장이 2.0? 과잉확장이 높아서 그런가 본데 일단 좀 한참 쉬어야겠고, 그리고 이제 신놈은 사라졌으니 이 친구하고 동맹을 맺을 이유도 없어졌죠. 너도 저리 가시고요. 조용히 기다립시다. 저희 농민공화정 잡아먹혔네. 뭐 클레임 날조나 대충 하면서 지내고, 웬만하면 우리랑 같은 종교 애들 위주로. 성전 나오면 나머지 애들은 성전으로 때리면 되니. 뭐 콜이라고 해봤자 얼마 있지도 않구만. 코어 대충 막히고 과학장 내려앉죠? 막 내려왔네. 갈라 안 나오고. 왕이 멍청하지만 않았어도, 왕이 열성가만 아니었어도 좀 나았을 텐데. 갈아버려야겠어요 이 녀석. 보내버려야겠어. 근데 또 보내버릴 수가 없죠, 이것 때문에. 프루테닉 행정표 때문에 또 보내버릴 수도 없고. 어휴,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써야지.
코를 걸던가 말던가 별로 신경 안 쓰고요. 뭐 자신 있음 선빵 때려보시던지요. 그럼 우리 프랑스하고 카스티안님께서 올려나? 안 올 수도 있겠는데? 심각한데 저거? 넌 왜 그러고 있니? 대충 클레임 날조 돌려놓고 강한 데는 관계도 개선이라도 살짝 해보고. 그래서 얼마나 들어왔는데요? 뭐 얼마 되지도 않는구만 뭐. 관계도 개선에서 빠질만한 놈들은 별로 없는데. 네, 안녕하세요. 후계자는 잔혹한 자. 아주 잘하는 짓이다. 승만이 형님하고는 언제 싸울 건가요? 언젠가는 싸우겠죠 뭐. 네, 안녕하세요. 한 150년 뒤 정도? 농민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아, 그래? 반란을 일으켰다면 뭐 어쩔 수 있나. 안타까운 일이지요. 네, 갑시다. 반란을 일으켰구나. 아유, 그래. 먹고 살기 힘들면은 말로 하지 그랬어. 왜 반란을 일으키고 그러니? 그 여왕님하고는 왜 또 이혼을 하려 그래? 이혼해 그냥. 그래, 저리 가 임마. 어그로 빠지는 속도가 2.5. 왕이 순진한 여성가만 아니어도 3은 나올 텐데. 광역확장 페널티가 있다고 하더라도. 180 많이도 필요하다. 러시아가 지도를 달라 그럽니다. 안줄 이유까지는 없고요. 개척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 러시아는 시베리아 개척하고 있겠죠? 열심히 하렴. 후계자가 크바님 알아보고 성격을 알아서 만들었군요. 무슨 소립니까? 원래 천재는 살짝 어딘가 이상한 부분이 있는 거라고. 애가 좀 똑똑한데 삐뚤어진 거지. 좀 말이야, 애가 못됐어. 보헤미아 좀 수용문화권이 아니네. 어차피 준주 안 풀어요. 더러운 빨간 손은 준주를 풀지 않는다. 반란.
공장이나 좀 지어볼까? 아, 이제 곧 있으면은 세계무역인데 저가 먹긴 글렀어요. 그냥 포기해요. 총계 군대 뭐 여기서 다 끌고 와봤자 뭐. 내가 다 끌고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스웨덴 무너뜨리고 끌고 와봤자 25. 안되죠, 딴데. 밑엔 34인데. 프로이센 저 독수리 문양 모임 이거요? 국기죠, 국기. 프로이센의 자랑스러운 국기입니다만. 자, 사기나 좀 채우고 반란군은 때려잡아야지요. 국기 말고요. 뭔 독수리 문양이요? 어디 있는 건데요? 들어가면 있는 거? 이거요? 군국주의화? 저거? 저거는 그냥 군포 이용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군포 써가지고 이것저것 보너스 받는 건데. 이게 울름이었어? 울름하고 오스트리아 너무 색깔이 비슷해. 이거는 군국주의화라고 그 군포를 50을 쓰면은 10을 올릴 수가 있는데 이제 올리면은 안 나오네 지금 보너스가. 규율이랑 인력 보충 속도랑 국가 그 육군 유지비 감소를 줘요. 그리고 이제 내려가는 속도는 자신의 province 개수만큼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 province 개수가 많으면은 워낙 빨리 떨어져서 군포가 정말 남아 돌지 않는 이상 별로 받아봤자 이득이 없어요. 물론 남아 돌긴 하지만 지금 떨어지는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군포를 500을 써서 다 올려놔도 떨어지는데 100달이면 다 떨어지니. 나구나, 넌 왜 거기 있니? 얜 못 때리죠. 저쪽 애들만 안 때리면 되는 거고. 친구야, 너도 하지마. 내가 신앙의 수호자잖니. 내가 이 신앙을 수호하고 있어. 그리고 신놈은 없어, 이 자식들아. 신놈은 미국 갔어. <clears throat> 프랑스가 교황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왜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브라질이 프랑스의 영토라고 인정을 했다네요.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왜 제정신이 아니야?
이 위쪽 친구들은 어그로 끌리지도 않았네. 그리고 공격적 확장 위험 감소는 97년 10월까지 있네. 그거 있는 동안이라도 뭐 이것저것 해놔야지.
Mörker sig sluter
어그로 뭐 괜찮구만 이 정도면.
hur guld
지금 거른 놈들 중에서도 역으로 이미 50 이하로 떨어진 놈들 있을 거예요 분명히. 없나? 없을 수도 있고. 아, 이거 있긴 있죠, 있긴. 신놈은 이제 없어. 하지만 프로이센의 마음속에 영원하다고. 무슨 소리죠? 우리 모든 프로이센 국민들은 신놈 따위 잊어버렸는데요. 한나 신성하지도 않고 로마도 아니고 제국도 아닌 그딴 놈들 따위 이미 다 잊어버렸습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지 않아요.
Tre gånger sen död
성전! 그래, 좋은 성전이로다.
du din
아무도 널 도와주지 않아. 인생이란 그런 거야.
röster.
그러니 우리 모두 친업진이 되도록 하자. 아, 물론 나는 나 빼고 친업진 하도록 하자.
Gravsten över vår syster.
얘들아, 이리 와봐. 왜 도망을 쳐 나한테서. 왜 내가 무섭니? 왜 나한테 도망을 치는 거야? 이리 와봐. 도망가지 마. 이리 와. 왜 날 피하는 거니? 왜 쟤네한테 덤비게? 얘네가 너보다 세. 코어 박히고요. 드디어 다 박혔네. 어그로 빠진 속도가 매년 3.3.
Där tid och döden
아싸 머머리라 도망친다고요? 무슨 아싸입니까 아싸는. 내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프랑스에 카스티야에 러시아에 아주 든든한 아이들이 친구인데. 좋아 짜샤. 어디 도망다녀? 어우, 교육부 안 가면 너무 약해 프로이센군.
Lyckan eljest
도망가지마. 이리로 와. 해치지 않아요.
aldrig kring grifterna ilar.
해치지 않아. 조금 따끔할 뿐이야.
Väpnad synes väldig. Bryter fromt sina pilar.
여전히 프로테스탄트를 믿지 않는 가엾고 딱한 자들이 있구만. 다 죽여야겠어. 폴란드야, 친구 따위 이미 끊었네. 친구형 끊었네 이미. 친구 따위 중요하지 않는 법이란다. 독립보장이었니? 친구가 아니라. 아, 따까리였네. 내가 따까리 때려버렸구나. 따까리? 그럴 수도 있지. 그 따까리 좀 맞을 수도 있지. 일로 와봐. 자, 넌 내 거야. 어서 그 코올 풀어.
Skrålande gossarnas
풀라고 임마. 왜 풀지 못하니?
älgar
분포가 남는데. 아드레날린의 발견은 너무 돈이 분포가 아깝고
upp till templets
개발이라도 살짝 정통성도 풀인데 뭐.
stad trampas mellan
폴란드야, 저 아이는 너와 친구를 맺을 자격이 없는 아이란다. 어찌 저런 저급한 녀석들과 노는 거니?
rosmultnade plankor
나랑 놀자. 요새가 4단계야? 오, 벌써 4단계 요새?
dessa långa
돈 많은 놈들이 4단 요새 받기 시작했구만.
klädda rad.
맨날 해치지 않아. 우리와 하나가 되자 등등의 발언은 가식이 남들과 다르다는 것 아닌가요? <laughs> 가식이 남들과 다르다니요. 아이, 가식이 아닙니다. 내 진심을 어째서 몰라줍니까? 마음을 보여줄 수 있다면 가슴을 열고 마음을 보여주고 싶네요.
Så gick till vila från slagsmål och
저들은 잘못되었어. 프리슬란드 따위와 친구를 맺어서는 안 돼.
grällbakar Lövberg
그리고 요새는 씨, 아우 정말 잘하는 짓이다. 오스만이 그 와중에 오스트리아 때리고 있고요.
där
신놈은 없어. 더 이상 널 지켜줄 신놈 따위 존재하지 않는단다. 자, 그리고 넌 일리로 와. 폴란드 따윈 널 지켜주지 못한다고. 왜 그걸 모르는 거야?
en glor tillbaka.
자, 홀란드야 휴전하자. 그래, 그런 친구 따위 필요하지 않잖니? 넌 나만 있으면 돼.
Hon från Bangkok
자, 그리고 이 땅은 이제 제 겁니다.
idag med henne alla lustiga.
다음은 누구랑 놀까?
Vem skall nu flaskan befalla?
이 친구는 동맹을 맺으면은 코올이 풀리는 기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맹이 풀리고 코올이 풀렸으니까 저리 가.
Törstig var ut törstig jag.
한낱 꿈이었을 뿐이란다.
Törstiga
자, 규모가 작아가지고 풀릴만도 한데 우리 동맹들이 세니까. 대포를 좀 더 뽑고 용병을 살짝 넣어주고. 동맹을 합시다. 누구니? 나한테 동맹 요청한 친구. 아, 너구나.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동맹이라고요? 아, 진솔한 대화를 좀 나눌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동맹? 너랑 내가 동맹? 잘 알겠단다. 군사 논문. 군포는 많으니까 그냥 군대 전문성으로 주시죠.
Two ways to view the world, so similar at times.
행정기술 올리고요.
Two ways to rule the world, to justify their crimes. By kings and queens, young men are sent to die.
성직자 충성도를 빼야죠. 자, 기부. 돈만 쥐어주면 다 좋대요, 이놈들은.
Their propaganda speaks those words.
관리하기 쉬운 놈들.
Two ways to view the world from Europe down in
업그레이드, 갈레야스. 해군이나 더 뽑아볼까 했는데 최대치네.
Has man gone insane?
별로 커다랗지도 않은 놈들이 까불기는. 사보이하고 친구할까? 아라곤 동맹 프랑스 라이벌. 안되겠군. 포르투갈도 나름대로 잘 컸고.
From dawn to dawn they're fighting, die where they stand.
러시아는 안 만드시나요? 러시아 저 친구 먹으란 소린가요? 프러시안 우리 이미 프러시안데. 네, 안녕하세요. 이거 수용이나 해가지고 업적 깹시다. 혁신성 50 만들기 업적. 도전과의 달성. 뭔 말이야 저게. 블라이트 스필리? 스피크? 네, 50의 혁신성을 가지세요. 100의 혁신성 가지세요. 혹시 미션도 있나?
어허. 10개 이상의 용광로 보유? 새로 나온 업적인가 보죠? 함선 100백정 거리로 20개의 함선이 납포되었습니다. 저 이순신 장군님 데리고 하면 쉽겠다. 뭐 그렇답니다. 자, 한 명이 콜에서 나갔네요. 어머, 참 잘했어요. 착한 아이에겐 상을 줘야죠. 아유, 그럼 기회 줘야지. 나는 기를 주는데 너는 기를 안 주니? 저리가 임마. 안 줘, 짜식아. 나는 기를 줬는데 너는 나한테 안 준다니. 더러운 것. 이래서 사람을 믿으면 안 된다니까. 이런 쓰레기 같은 것들. 애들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상하 디주행 직속, 상위 디주행 직속 티켓인가요? <laughs> 아이, 무슨 디주행입니까? 나와 하나가 되는 거는 그것만으로 아름다운 것인데. 나와 하나가 된다니 이런 영광이 또 어디 있습니까? 쟨 그 와중에 졌어. 그런 영광을 갖게 해준다는데. 동맹국들하고 관계도 개선이나 돌리고 있을까? 그만이 형, 싸우지 마요. 우리 왜 그래요? 우리 사이에 그러지 마요. 넌 친구를 잘못 사귄 죄. 그거 마땅하다. 그만이 형은 왜 내 땅에서 이래? 저리가. 연발식 데미캐논. 영광이요? 아즈텍이 신놈 황제되는 소리 하시네요. 아니, 영광이죠. 우리 프로이센의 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 영광이지. 기뻐해야지. 감사해야지. 감사해야 마땅한데. 자, 울름아, 너도 좋은 데로 가기 전에 그 준비만 조금 하고 있어. 좋은 데로 가는 준비를 말이야.
가톨릭으로 개종시켜버리는 건 안되나? 얘는 먼저 갈 거야. 개발도 꽤 높였네. 역시 신농국가는 살려놓으면 개발도를 잘 높여. 좋아 좋아. 리백 노드가 원래 저기 위까지 리백이었나? 아니었을 텐데. 이것도 리백 노드도 바뀌었네. 노드가. 원래 저 위까지 리백 아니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불편하구만. 죽여야겠어. 다음 친구를 만나러 갑시다. 자, 우리 새 친구가 될 아이구나. 눈치 빨라가지고 그새 훈련은 끄기는. 눈치 빠른 아이는 싫단다. 덴마크야, 그래서 해군 잘 가지고 친구 버렸니? 안 버리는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버렸네. 그냥 바로 버려버리네. 대의명분 이런 것도 없이. 그래, 빠른 애가 참 망설임 없이 버려버리네. 그레이트 브리튼 등장하셨고요. 이념은 바꾸셨나요? 어이구, 바꾸셨군요. 넌 뒤졌어. <laughs> 저런. 가엾고 딱 한 자루다. 이념을 바꾸다니. 그 좋은 잉글랜드 이념을 들고 이념을 바꾸다니. 타임라인 야만인 국가 한 적 있나요? 야만인이라고 말하면 누구가, 뭐 훈족이나 이런 친구들이요? 잘 모르겠는데요. 기억이 안 나는데. 무의미하게 스킬 빨리 달리는 거요? 아, 이거 기술 빨리 달리는 거? 그래가지고 이게 혁신성 올리기가 이렇게 편했구만. 어쩐지 애들이 기술을 잘 안 올리더라니만.
하락을 준비해야 되나? 학생과 친구들. 트리어를 때리면 되겠구나. 믿음의 수호자. 수호는 무슨 수호 2단에 정화시키는 것이지. 수호는 누가 수호를 시켜. 그리고 쟨 죽을라 그러는데. 이미 너덜너덜한데. 확장하면서 혁신도 관리 어떻게 해요? 코어나 외포 들어가다 보면 밀리던데. 저는 지금 확장하는데 코어나 외포 별로 안 들어갑니다. 확장을 많이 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게 확장을 진짜 빡세게 해가지고 막 하다 보면은 못 올리죠 뭐. 무역을 독점하라. 다른 수도와 다른 대륙에 속한 3개의 무역회사 권역에 거쳐 5개를 지역을 소유하세요. 겁나 복잡하네 정말. 영국 이념 어떻게 가야 되냐고요? 식민지 가고 싶으면 탐험 가시고, 아니면은 이제 뭐 유럽에서 싸우고 싶으면은 선 영향을 가던지 아니면은 방적을 가던지 양을 가던지 그렇게 가죠. 사막 해외첩은 뭐 저런 변태분들은 가요. 변태들은 갑니다. 평범한 이제 일반인들은 안 가는데 변태들은 그런 거 좋아해서 주말엔 원래 일찍 합니다. 영국 메인 양도 이벤트 양도해줘야 되냐고요? 프랑스랑 싸워서 이길 자신 없으면은 양도해주는 게 낫죠. 근데 일단 이기기만 하면 프랑스 동군입니다. 이길 자신 있으면 안 해주는 게 좋죠. 이기기만 하면은 프랑스 동군연합이니까. 아니, 그게 아니면은 메인 하나 정도야 그냥 떼주는 게 나아요. 메인 있으나 마나 뭐 영국한테 그렇게까지 큰 영향 미치는 거 아니라서. 그러니까 프랑스 동맹을 잘 봐야죠. 프랑스 동맹에 밑딘 아이들이 없나 있나. 카스티아라든지 이런 친구들.
아, 뭐야 이거. 참, 기달라는 줄 알았더니만 이상한 똥을 던졌네.
Hear my orders, question me and die.
시로 리자 쓰기? 똑똑 댈래?
What I say was said in heaven, and so it shall be done.
못 받아줄 건 없는데. 자식이 어디서 똥을 던져, 똥을 던지긴.
I know I was destined to rule alone. All for myself I have claimed the throne, born to rule.
얜 또 언제 참전했어?
Now I was chosen by heaven. Say my name when you pray.
공성 할 거면 똑바로 해. 아, 정말 저 중간에 빼는 거하고는 정말. 장군들 상태가 시원치 않다. 나 6점 몇인데. 92. 이게 미쳤나 이것들이. 우리 프로이센에 어울리지 않는 장군들이다. 이거 몇 핍이야 이게. 13핍 아니야. 7에서 17핍에다가 하나 핍 보정이니까 지금 12핍짜리가 어디. 그래서 너는 클레임 다 쬐놨던 거 다 사라졌네? 빨리 전쟁 걸어야겠다 그럼. 근데 너는 왜 쟤랑 놀아? 나랑 안 놀고? 기분 나쁘네? 죽어. 아, 딱 공성 오래 걸리네. 그냥 갈게 갈란다. 알아서 휴전해라.